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김창현입니다. 목디스크로 인해 손과 팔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주기적으로 생기신다니 많이 불편하셨을 것 같습니다. 목의 디스크는 목뼈 사이에 있는 연골판을 말하고 연골이 뒤로 돌출되어 신경을 자극하는 질환을 경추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합니다. 신경이 자극을 받거나 눌리면서 손상되면 먼저 통증이 먼저 나타나고 이후 저림과 같은 감각 이상이 나타납니다. 신경이 다소 심하게 손상이 되면 손과 팔에 힘이 빠지는 근력 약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먼저 진료와 이학적 검사를 통해 추정 진단을 하고 추간판 탈출이 의심이 되면 엑스레이나 MRI와 같은 영상 진단 검사가 필요합니다. 경추의 경우 디스크 탈출이 다소 심해서 근력 약화가 있더라도 치료를 잘하면 회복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척수가 심하게 눌리는 척수증이 아니라면 거의 수술하지 않고 치료가 가능합니다. 먼저 손상된 신경 주변으로 초음파 유도 약침술을 시행해서 신경염증을 줄여주고 통증을 감소시키고 디스크로 인한 염증 부종을 줄여주는 한약을 복용합니다. 대개 목디스크 탈출은 척추의 부정렬로 인한 목뼈 배열 이상이 장기간 지속되면서 오는 것이므로 이를 교정하기 위한 추나요법, 운동요법, 생활습관 개선 등이 필요합니다. 정확한 진단 및 치료로 충분히 치료가 될 수 있으니 방치하지 마시고 전문 의료기관을 방문하시길 권합니다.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